사백삼십팔 번은 이게 알피엠이잖아, 그죠?
네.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이걸 두 근으로 하는 이 차 방정식이 얘 있잖아. 그래서 그걸 하기 위해서 만약에 두 근의 두 개의 근이 나오면 어, 이 차 방정식 어떻게 만드냐면 x제곱을 해요. 그죠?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하고 여기다 두 근의 합을 하는 거 알아요, 몰라요? 그 다음에 여기는 두 근의 곱인 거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는 영 이렇게 쓰는 거 알아요?
네.
그죠? 그러면 두 근의 합이라는 것은 이거하고 이거 두 개 더하는 거잖아요. 그죠?
네.
그럼 두 개 한번 더해보자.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알, 베타분의 일하고 베타 플러스 알파분의 일을 이렇게 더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 두 개 더하면 알파 플러스 베타를 앞에 쓰고요. 뒤에는 어, 알파분의 일 플러스 베타분의 일이네요. 맞아요, 안 맞아요? 자, 얘를 통분해봐요.
맞아요.
알파 플러스 베타고 얘는 통분하면 알파 베타분의 베타 플러스 알파는 알파 플러스 베타는 똑같죠?
네.
자, 이게, 이게 되잖아요. 두 근의 합이. 이게 뭐라요? 두 근의 합이잖아요. 맞아요, 안 맞아요? 그럼 여기서 먼저 이 차 방정 여기서 두 근을 알파 베타를 했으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a분의 b.
이분의 마이너스
맞죠? 알파 베타는 뭐예요?
이분의
a분의 c니까 이분의 일. 요게, 요걸 갖고 사용하라 이 말이에요. 여기 때. 됐죠? 자, 그러면 이걸 두 근의 합을 정리했던 얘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잖아요. 맞아요?
네.
여기 알파 베타는 얼마예요? 이분의 일이죠?
네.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죠. 그죠?
네.
그러면 앞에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은 그대로 두고요. 한 칸 건너서 지워지는 거 알죠?
네.
그러면 여기는 일하고 일하고 곱하니까 분모가 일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삼에서 뒤에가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네요. 일, 일분의 마이너스 삼. 됐어요?
네.
그럼 통분해봐. 얘가 얼마야? 이분의 이건 마이너스 삼에다 이분의 육이죠. 마이너스 육 맞죠?
네.
마이너스 이분의 구네요. 그렇죠? 그럼 여기가 두 근의 합이 뭐래요? 마이너스 이분의 구라는 뜻이잖아요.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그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가 돼서 이분의 구엑스 되는 거 알아요?
네.
음. 자, 이번엔 두 근의 합을 해야죠? 두 근의 합을 해보, 아니, 두 근의 곱을 해야죠?
네.
얘하고 얘를 곱하는 거예요. 그죠? 곱하기를 해봅시다. 어디서 쓸까? 알파 플러스 베타분의 일하고요. 베타 플러스 알파분의 일 두 근의 곱을 해요. 일, 이 해봐요. 일, 이. 알파 베타 플러스 일.
일.
일, 이. 일 플러스 알파 베타분의 일.
알파벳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알파, 알파 베타가 아까 이분의 일이었잖아요, 얘가.
네.
이분의 일. 일 더하기 일은 이잖아요, 그죠?
네.
이분의 일분의 일이니까 역수니까 이가 되죠.
네.
이분의 일분의 일이니까.
네.
그럼 얘는 얼마예요?
이분의
얘 사니까 이분의 팔, 이분의 구.
구,
얘가 뭐예요? 두 근의 곱은 이분의 구네요.
구,
이렇게. 양변에 뭘 곱해요? 이 곱해봐요.
이, 이 엑스 제곱
얼마요?
제곱 플러스 구
구 엑스 플러스 구는 영.
이렇게 됐잖아. 이 차 방정식이.
네.
자, 여기 봐. 두 근으로 하는 이 차 방정식이 이렇게 됐잖아요. 이엑스제곱 똑같아요? 안 똑같아요? 그럼 A가 얼마란 얘기야?
똑같아요. 구, 구,
B는 얼마란 얘기야? 그럼 두 개 더하면? 어, 십팔이 정답이네. 음. 할 수 있죠?
네.
음, 해봐요.